안녕하세요. 승현쌤입니다. 오늘은 이송희 보컬레슨 학원 11월 내방 오디션 디네이션 내방 오디션을 소개합니다. 디네이션 엔터테인먼트는 2NE1이셨던 박봄님이 소속되어 있는 회사입니다. 오디션 일자와 장소는 2025년 11월 7일 금요일 오후 6시 30분 학원 내 C홀에서 진행됩니다. 이어서 지원 자격은 12년생부터 05년생 여자 출생자만 지원이 가능합니다. 지원 분야도 이어서 소개해드릴게요. 보컬, 랩, 댄스 중 택 2까지 지원 가능하고 보컬, 랩, 댄스 모두 1절 분량으로 준비해주시면 됩니다. 보컬과 랩은 무반주로 댄스는 1절 분량의 음원을 담당 선생님께 미리 보내주세요. 오늘의 꿀팁! 여자 학생만 지원이 가능한 오디션으로 걸그룹을 뽑는 오디션이기 때문에 최대한 완성도를 높여서 지원하는 걸 추천합니다. 프로처럼 보이려면 노래를 부를 때 가만히 서서 노래만 부르기보다는 자연스럽게 시선 처리도 해보고 전체 가사는 아니더라도 한두 군데 포인트 되는 가사를 정해서 제스처를 해보는 것도 추천합니다. 그럼 모두 좋은 결과 있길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화이팅!